홀로 있다는 건 감사한 일입니다. 홀로 있을 때 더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과 교제하는 깊은 은혜의 시간입니다. 홀로 있다고 외로워하지 마십시오. 홀로 있다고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홀로 있다고 눈물 흘리지 마십시오. 홀로 있는 것은 은혜입니다. 더 깊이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인생이 될 줄 믿습니다. 예수님과의 깊은 교제 속에 더 은혜의 삶을 살고 하나님 사랑 가운데 충만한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. 믿음으로 간구하십시오. 믿음으로 살아가십시오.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형통의 복을 누릴 줄 믿습니다. 믿음만이, 믿음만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수 있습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에 동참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소서. 아멘.